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국내 시장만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사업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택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온라인 스토어가 성행하며 택배 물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특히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지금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수많은 택배가 이동하고 있다고 하죠. 하루하루 기쁨을 전달하기 위해 힘써주시는 기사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택배 시스템이 정말 잘 갖추어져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물건을 온라인으로 주문했을 때 보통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올 것으로 예상하죠. 심지어 요즘에는 로켓 배송은 지역에 따라 편차가 조금 있지만 낮에 주문했는데 저녁에 택배가 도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 로켓 배송을 당일에 받았을 때는 2시쯤에 주문을 했는데 저녁에 택배가 도착했다고 해서 혹시나 사기인가 싶어 가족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올 때 문을 열어주며 가지고 들어왔던 기억이 있네요. 게다가 새벽 배송을 이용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요즘 같은 시기에 동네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면 당분간 장보기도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는 장을 보러 나가지 않아도 다음날 먹을 것을 장볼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주문을 통해서 새벽 배송을 신청하면 다음날 오전 7시 전까지 문 앞에 장바구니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새벽 배송뿐만 아니라 어플을 통해 내가 받고 싶은 시간대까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식재료인 점을 감안해서 보온보냉이 가능한 가방까지 제공해주며 담겨져 있죠. 한편으로는 집 밖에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택배라고 하는 것은 어딜 가나 당연히 이 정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외국의 경우는 우리와 많이 다를 수 있거든요. 만약 여러분들의 택배를 멀리서 던져서 배달한다면 믿을 수 있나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던져서 배달을 하는 택배기사가 사진에 찍혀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뭔가 택배기사와 사연이 있는 집인가 싶기도 해서 마냥 뭐라고 하기는 애매하네요. 하지만 더 웃긴 것은 따로 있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처음에 보고 비가 올 때를 대비해서 발매트라도 깔아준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게 도난 방지를 위해 숨겨놨다고 하는 것이더라고요. 정말 헛웃음밖에 나오질 않았는데요. 마치 몸을 숨기기 위해 내 눈을 가려서 안 보이면 자신이 숨어졌다고 생각하는 꽁과 같은 수준의 사고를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라고 특정하기에는 이렇게 숨겨두는 미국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아주 큰 덩치의 택배 상자를 발매트로 숨겨놓고 발매트 아래에서 숨겨두었다고 작성하는 택배 송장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관련 글이 올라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창문을 통해서 택배기사가 내 물건을 던져서 배송하는 것을 보고 온라인에 신고를 했다. 파손되는 물건은 아니었지만 항상 저랬을 것을 생각하니 기분이 너무 나빴다. 최근에 도난 방지를 한다고 택배 위에 발매트를 올려두고 택배를 잘 숨겨놨다고 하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그저 책임 회피를 위한 어이없는 택배사의 계략이라고밖에 안 보여. 사람의 생각이라면 저게 숨긴 거라고 판단하기는 어렵다. 보냉백을 통해 장바구니를 문 앞에 두는 서비스나 당일 배송처럼 한국 같은 서비스를 따라하지는 못해도 기본은 했으면 좋겠어. 이처럼 예상치 못한 택배기사의 행동에 깜짝 놀란 외국인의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어차피 배달하는 사람이 문제인 거라 가장 저렴한 우체국 택배를 이용한다. 페덱스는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작년에 두 번이나 분실됐다. 저렴한 물건이라 다행이긴 했는데 결국에는 비싼 옵션의 택배를 이용해야 할지도 몰라. 나도 본 적이 있다. 친구 집에 놀러가는 길이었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UPS 직원이 미식 축구하듯이 택배를 현관으로 정확히 던졌다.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실력이었지. 발매트를 자꾸 올려놔서 나무로 된 두꺼운 재질로 바꿨는데 박스 3개 위에 무게중심을 잡아두고 가버렸어. 그들은 내가 즐거워할 거라고 생각했나 봐. 제발 사고치지 말고 빨리만 가져다주면 좋을 텐데. 많이 배달할수록 월급이 올라가는 구조인데 주택이 듬성듬성 있으면 답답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면서 가벼우면 일단 던지고 가는 거야. 요즘에는 택배 도둑이 많아서 현관에 CCTV를 설치했다. 택배가 화분에 올라가 있길래 카메라를 확인했더니 사람은 안 보이고 택배만 날아왔다. 미쳐버린 UPS 직원들을 고소하고 싶어. 미국은 한국보다 500배는 크고 넓을 텐데 택배가 빠르고 정확하기 어렵지. 기사들이 던지는 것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된다. 내 것만 안전하게 가져다주면 화낼 일은 없을 거야. 처음에는 손바닥만한 박스라서 발매트로 숨겨뒀다고 생각했는데 몸통만한 택배에는 왜 올려두는 거야? 사유재산에 손대는 행위는 불법이야. DHL이랑 페덱스는 비싼 옵션을 쓰면 빠르고 안전하지. 하지만 기본 배송은 정말 엉망진창이야. 우리 가족들도 택배 박스만 무사하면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결국에는 택배도 빈부격차를 느끼게 만드는구나. 끝내주는 돈의 나라 미국. 실제로 내 친구는 고등학교에서 미식축구 선수였는데 허리를 다치고 택배 회사에 취직했다. 그의 실력이라면 50m 정도에서도 완벽한 배달이 가능해. 한국은 저런 보냉백이 멀쩡하게 집 앞으로 오는 거야? 박스나 비닐처럼 던지지도 못하는데 배송이 많이 느려질 듯.
코로나가 터지고 택배 주문량이 2배는 증가했어. 우리 오빠도 집에서 하는 일이라고는 가족들 택배 뜯는 것뿐이다. 취직을 택배 회사로 하면 재능도 살리고 좋겠어. 작년에는 택배 기사들이 택배를 빼돌리다가 적발됐어. UPS가 무슨 기준으로 고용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범죄 이력이 있는 사람은 쓰면 안 된다. 요즘에는 명품이나 전자기기들도 대부분 택배로 주문하니까. 한국인들은 주문하면 하루 이틀 만에 물건을 받는다. 그래도 서울은 큰 도시인데 시스템이 잘 잡혀 있는 거야. 한국인들이 미국으로 온다면 많은 것을 포기할 준비를 해라. 대우받는 서비스는 미국에서 굉장히 비싸거든. 미국인들이 유난히 택배기사들에게 관대한 것 같아. 한국처럼 세련된 서비스를 원한다면 더럽혀진 박스나 배송 지연도 문제라는 것을 알려줘야 해. 파손과 분실은 말할 필요도 없다. 배송받을 시간을 지정할 수 있다면 미국에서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다. 드론이나 로봇이나 가능한 일이지. 아마도 한국은 작은 땅덩이의 고밀도로 거주해서 가능한 일이다. 미국에서 불평할 거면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만족스러울 수 없어. 택배 박스에 주소랑 개인정보가 있어서 발매트로 가리는 거잖아. 설마 택배를 숨기려고 가려둔 것은 아니겠지. 한국에서는 택배 분실이 많이 없어? 클리브랜드에서 저런 보냉백을 택배 박스로 사용하면 이쁘고 탐나서 바로 사라질 거야. 일단 특별히 크고 좋아 보이면 스스로 지키는 수밖에 없어. 그나저나 지난주에 구입한 에어팟이 아직 출고를 안 하네. 저런 식으로 마트에서 택배를 쏴주면 코스트코를 갈 필요가 없지. 미국에서는 코로나가 득실거려도 살기 위해서 대형마트로 가야 한다. 물론 사고 싶은 물건이 남아있을 때나 가능했지만 말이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